미국 시간으로 11월 14일 거장들의 13F 보고서가 공개가 됩니다. 근데 저의 13F 영상을 지금까지 쭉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단순히 거장이 산 종목을 따라가는 거는 큰 의미가 없다라는 걸 제가 항상 강조드리고 있죠. 그래서 전 13F 영상의 중점을 왜 거장들이 그 종목을 선택했는지 그 로직을 이해하는 게 진짜 공부이자 우리가 성장할 수 있는 지점이다 라고 항상 강조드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번에는 처음으로 거장들의 분기별 포트폴리오 전략을 함께 분석하는 온오프라인 세미나를 준비했습니다. 11월 18일 저녁 오프라인이든 온라인이든 편한 방식으로 참여하셔서 거장들의 투자 전략을 함께 해석하고 각자의 투자 관점을 한 단계 더 확장해 보셨으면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댓글과 커뮤니티 게시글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왜 하이닉스를 선택을 했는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AI 깐부인 삼전도 있는데 왜 하이닉스냐? 삼전이 하이닉스의 기술력을 따라잡지 못할 것 같다라고 평가했습니다. 하이닉스를 매수하게 된 핵심 요인은 바로 HBM이겠죠. 한국의 특산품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는 HBM을 다 아실 것 같은데 혹시나 모르는 분들 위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안녕하십니까, 에릭의 거장연구소장 에릭입니다. 40억을 40조로 만든 사람이 이번에는 미국 주식이 아니라 한국 주식과 일본 주식을 주목했습니다. 오늘의 거장 댄 롭입니다. 댄 롭, 거장연구소에서는 소개해드린 바가 있지만 그래도 좀 생소한 거장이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요. 61년생 63세고요. Third Point Management라는 운용사를 본인이 창업을 해서 운용을 하고 있습니다. 40억 원으로 시작해서 현재는 운용자산을 40조 원으로 늘렸고 본인 재산도 약 5조 5천억 원 정도 됩니다. 이제 거장의 체급을 지녔다고 할 수 있죠. 이 댄 롭은 대표적인 행동주의 투자자 중에 한 명이거든요. 행동주의 투자는 뭐 이제 많이들 아시겠지만 단순히 그냥 주식을 사서 지분을 보유하는 게 아니라 직접 경영에 개입을 해서 주가를 끌어올리려고 노력을 하는 그런 투자 방식을 얘기를 하죠. 우리가 하워드 막스를 메모왕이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이 메모로 유명해서. 근데 반면 이 댄 롭은 편지왕입니다. 이 행동주의 투자 같은 경우에는 경영에 개입을 하다 보니까 기존 경영진들과 이 다툼이 일어나는 경우가 많은데 댄 롭 같은 경우는 경영진과의 싸움에서 이 편지를 활용한다고 합니다. 경영진들을 대상으로 하는 공개 편지를 쓰는데 이 내용이 굉장히 상대방을 뼈아프게 때리는 걸로 유명해서 편지왕이라고 불리고 있고요. 그러면 뭐 어느 정도로 쓰길래 이렇게 뼈아프게 때리냐? 대표적인 일화가 있습니다. 실적이 부진한 CEO를 향해서 좀 표현이 그렇습니다만 Lucky Sperm Club이라고 부르면서 이 부모 잘 만나서 쉽게 성공한 그 무능한 인간들이다 라고 비꼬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악마의 혀라고 불리기도 했지만 이 행동주의 투자를 통해서 또 주가를 끌어올려서 이 본인도 큰 수익을 본 것을 보면은 동시에 기업을 바꾸는 힘도 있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우선 댄 롭은 어떻게 시장을 보고 있는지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댄 롭 같은 경우는 2년 전부터 AI 투자에 집중하긴 했거든요. 뭐 엔비디아도 사고 TSMC도 사고 전형적인 AI 플레이를 했습니다만 AI 외에서도 기회가 있을 것이다 라고 해가지고 라이브네이션이라는 기업도 사고 여러 가지 이 AI 테마주 외에 다른 여러 종목들을 찾아보고 투자하고 했습니다만 이 최근 들어서 역시 돌고 돌아 AI다. 뭐 AI도 하긴 했지만 다른 건 이거저거 건드려 봤지만 이 장에서는 AI가 결국엔 정답이었다라고 얘기하면서 더 AI의 힘을 싣겠다고 판단했는데요. 우선 지금 강세장은 굉장히 강력하다고 봤습니다. 매크로를 보면은 경기 침체 가능성도 일단 낮고 기술 혁신이나 금리나 하나만 나오더라도 굉장히 강력한 상승 재료인데 지금은 기술 혁신과 금리 인하가 두 개가 혼합된, 그러니까 강력한 재료 두 개가 혼합된 굉장히 좋은 환경이다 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강세장이 굉장히 강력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결국에 다시 AI, 그 중에서도 이제 칩메이커 주식으로 돌아온 이유에 대해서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올 초에 딥시크 충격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딥시크가 칩을 많이 쓰지 않고서도 굉장히 좋은 성능을 냈다고 해서 그러면은 이 딥시크같이 효율성 좋은 모델들이 나오니까 이 칩에 대한 수요가 줄어드는 거 아닌가라는 이제 우려가 퍼져서 이 당시 많은 AI 인프라 주식들이 하락을 했었죠. 근데 댄 롭은 그러면은 우리가 딥시크 이후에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자 라고 얘기를 합니다. 오히려 칩 수요가 급증을 했다는 거죠. 왜냐면은 이 LLM에서 추론 모델이 나왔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챗GPT의 o1이 그 추론 모델이라고 할 수 있죠. 이 추론 모델이 등장하고 나서 LLM의 연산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기 시작합니다. 이전에는 LLM이 통계적으로 가장 그럴싸한 답변을 내놨다면 추론 모델에서는 본인이 계획을 하고 사고라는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연산량이 급증을 한 거죠. 그래서 젠슨 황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 추론 모델 등장 이전에는 모델의 데이터 학습을 시키기만 하면 됐었다. 그게 그 연산의 가장 핵심이었는데 지금은 대표적으로 이 강화학습 human feedback RLHF라는 강화학습과 이 사람의 피드백이 결합된 방식이 있죠. 이렇게 피드백을 또 해줘야 되고, 또 그리고 이 모델이 직접 사용될 때는 추론하는 과정을 거치고, 그러니까 데이터 학습, 피드백, 추론 이렇게 연산의 축이 3개로 늘어났다. 어마어마하게 연산량이 급증을 했다라고 말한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추론 모델의 등장 이후로 LLM의 성능이 굉장히 좋아지다 보니까 사용자들의 사용량도 급증을 했죠. 그래서 LLM이 요구하는 연산량이 굉장히 폭증하게 돼버린 겁니다. 그래서 그게 오히려 칩 수요를 더 늘리는 결과를 가져왔는데, 근데 이제 댄 롭이 보니까 미국의 AI 주식은 너무 많이 올랐다는 거죠. 뭐 엔비디아, AMD 같은 이 미국 AI 관련주들은 이미 너무 비싸기 때문에 그러면은 미국 밖에서 chipmaker 중심으로 좀 더 싼 AI 주식을 찾아봤더니 두 가지 주식이 눈에 들어왔다는 겁니다. 첫 번째는 한국 주식 SK 하이닉스와 SK 스퀘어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에바라를 선택을 했는데요. 이 하이닉스와 에바라에 대해서는 중요 산업에서 선도적 위치에 있으면서 현재 valuation이 굉장히 매력적이기 때문에 선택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우선 왜 하이닉스를 선택을 했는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AI 깐부인 삼전도 있는데 왜 하이닉스냐에 있어서는 삼전이 하이닉스의 기술력을 따라잡지 못할 것 같다라고 평가했습니다. 이 하이닉스를 매수하게 된 가장 핵심 요인은 바로 HBM이겠죠. HBM은 이제 뭐 한국의 특산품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는 HBM을 다 아실 것 같은데 혹시나 모르는 분들 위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우리가 이 AI 시대에서 가장 각광받는 GPU, 요거는 프로세서입니다. 그러니까 이 GPU는 문제를 푸는 역할을 하고 그럼 이제 문제를 전달해 줘야 되잖아요. 문제를 전달해 주는 게 메모리인데 그 메모리의 일종이 HBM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이 GPU가 문제를 빨리 풀 능력이 있어도 문제를 빨리빨리 전달을 해줘야지 문제를 빨리 풀 수 있잖아요. 근데 기존 메모리들이 문제를 그냥 한 손으로 이렇게 전달을 해줬다면 HBM은 손이 2개, 3개, 4개라서 한꺼번에 문제를 여러 개 전달할 수 있다라는 게 장점입니다. 그런데 이 하이닉스도 HBM 만들고 삼전도 만드는데 왜 하이닉스냐에 대해서는 우리가 반도체 공정에서 이제 패키징이라는 분야가 있거든요. 이 웨이퍼에서 반도체를 분리를 해서 우리가 사용하는 반도체로 만드는 그 작업을 이제 패키징이라고 하는데, 이 패키징 작업 중에서 이 적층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HBM 같은 경우는 반도체를 이렇게 쌓아 올리는 거거든요. 근데 이 쌓아 올리는 과정이 굉장히 복잡하고 여러 가지 기술이 많이 들어가는데 그 분야에 있어서 삼전보다 하이닉스가 월등히 앞서갔고 이 기술 격차를 메우기는 쉽지 않다 라고 댄 롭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HBM에서 1등이 하이닉스인데 하이닉스가 지금 선도하고 있는 이 HBM이 앞으로 더 크게 성장할 거라고 또 댄 롭은 보고 있는데요. 2년 전에 AI 열풍이 시작된 이래로 GPU의 개수가 증가한 것보다 HBM의 메모리가 증가하는 속도가 훨씬 더 빨랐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보면은 이 추론 모델로 인해서 연산량이 급증을 하니까 메모리 제약에 걸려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문제는 충분히 빨리 풀 수 있는데 지금 문제지를 전달해주는 속도에 제약이 걸렸다는 거죠. 그래서 많은 이 프로세서를 만드는 회사들이 이 shoreline이라고 합니다. 왜냐면 이제 문제지를 전달해줄 때 최대한 가까이 붙어 있어야 문제지를 빨리빨리 전달해줄 수 있잖아요. 그래서 GPU와 HBM이 맞닿는 접촉면을 늘리는 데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AI 열풍이 시작된 이래로 GPU 개수보다 HBM 메모리가 빠르게 증가해왔던 그 트렌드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유지가 될 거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근데 또 HBM이 기존 D램에 비해서 훨씬 비쌉니다. 단가가 4배에서 5배 정도 더 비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HBM을 팔면 팔수록 하이닉스에는 엄청난 이득이라는 거죠. 이제 메모리 기준으로 봤을 때 HBM이 산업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한 5% 정도 되는데 매출 기준으로 봤을 때는 한 20%라고 합니다. 그리고 하이닉스 한 회사만 봤을 때는 메모리 기준으로는 8% 정도 되고 매출 기준으로는 30% 정도 된다라고 하는데요. 지금 뭐 HBM 가격이 떨어지고 있다, 앞으로 더 떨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우려가 있습니다만 현행 지금 HBM 모델이 HBM3E인데 이게 HBM4로 내년에 전환될 거라고 댄 롭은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델이 바뀌면서 HBM 가격이 여전히 높게 유지되고 다시 뛸 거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이렇게 매력적인 산업에서 하이닉스가 선두주자를 차지하고 있는 것 외에도 valuation이 상당히 또 매력적이다라고 말을 했는데요. 우선 산업 자체가 level up이 됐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그래프는 1994년부터 2019년까지 D램 시장의 성장률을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보시면은 고도로 성장하다가 갑자기 역성장을 하다가 하면서 지금 굉장히 이 cyclical하게 움직이잖아요. 그래서 원래는 이 메모리 산업이 원자재 산업과 비슷했습니다. 그러니까 원자재가 경기에 따라서 경기가 좋으면은 수요가 올라가서 가격이 오르고 경기가 안 좋으면은 수요가 떨어져서 가격이 내려가는 이런 주기가 있는 것처럼 메모리도 그런 주기가 있었습니다. 근데 HBM 이후로, 그러니까 AI 혁신 이후로 HBM에 대한 수요가 꾸준히 우상향을 하니까 이 산업 자체가 cyclical하게 주기에 따라서 움직이는 산업이 아니라 꾸준히 우상향하는 산업으로 바뀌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산업 자체가 바뀌었다는 거는 그 산업에 속하는 기업들의 multiple도 올라가야 된다는 거를 의미를 합니다. 심지어 이 메모리 산업은 하이닉스, 삼성전자, 마이크론이 과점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산업이 업그레이드 된다는 것은 이 과점 기업들의 multiple이 당연히 올라가야 된다는 것을 의미하겠죠. 그래서 기업 단위로 봤을 때는 하이닉스의 이제 포워드 기준 PER이 8 정도 되고요. 삼전과 마이크론은 한 12 정도 됩니다. 그래서 하이닉스가 상당히 매력적인 valuation이다 라고 평가를 했고요. 그리고 하이닉스 외에도 이 지주회사인 SK스퀘어 역시도 매수를 했습니다. SK스퀘어의 이제 순자산 가치를 보면은 95%가 하이닉스 지분과 현금이라고 합니다. 근데 주가는 이 순자산 가치 대비해서 60% 할인된 수준으로 싸게 거래가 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저평가됐다라고 댄 롭은 판단한 거죠. 그래서 이 스퀘어의 경영진들이 multiple 확대를 위해서 이 스퀘어의 비핵심 자산을 매각을 하고 자사주 매입을 해서 이 저평가된 주가를 끌어올리겠다라고 선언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스퀘어도 매수를 했다라고 밝혔습니다. 두 번째로 매수한 기업은 바로 에바라입니다. 에바라는 이제 일본 회사인데요. 원래 이 회사가 하수도 펌프라든지 가스터빈 이런 풍수력 기계를 만들던 기업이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익의 50% 이상이 반도체 분야에서 나오는 이제 반도체 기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피봇을 상당히 잘한 케이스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근데 반도체 중에서 어떤 장비를 만드냐? 바로 이제 CMP라는 작업을 하는 CMP 장비가 이 에바라의 핵심입니다. 그럼 이 CMP 장비라는 게 도대체 뭐 하는 거냐에 있어서는 우리가 반도체를 만들 때 약품을 바르고 식각을 하고, 그러니까 반도체를 파내서 회선을 따고 하잖아요. 그런 작업이 진행되면은 이 반도체 표면이 울퉁불퉁해지거든요. 근데 이 울퉁불퉁한 표면을 다시 평탄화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 평탄화하는 작업이 CMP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앞서 제가 HBM 설명을 드렸을 때도 HBM이 이 적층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데 이 표면이 이 울퉁불퉁하면은 이 적층이 잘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HBM 시대에서는 더욱이 이 평탄화가 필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 CMP 작업이 예전엔 보조공정 정도로 여겨졌는데 지금은 이 핵심 공정 중에 하나로 여겨진다고 합니다. 근데 또 이 CMP 시장에 있어서 에바라만 리더냐? 에바라 말고 이 Applied Materials라는 미국 기업도 있습니다. 근데 댄 롭은 이 미국 기업과 일본 기업 중에서 일본 기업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왜냐면은 에바라의 CMP가 조금 더 유망하기 때문에 라고 했는데요. 이제 에바라 같은 경우는 금속층 CMP고 이 Applied Materials 같은 경우는 산화막층 CMP입니다. 이게 무슨 차이냐? 반도체가 전기가 통하는 도체와 전기가 안 통하는 절연체가 같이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에바라는 전기가 통하는 금속층을 평탄화하는 데 주력을 하는 거고, Applied Materials는 전기가 안 통하는 절연층을 평탄화하는 데 강점이 있습니다. 근데 AI 칩의 시대에서는 이 금속층에 있는 회로를 얼마나 잘 만드냐, 잘 따냐가 핵심이기 때문에 금속층 CMP가 앞으로 더 주력이 될 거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에바라가 Applied Materials보다 더 유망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유망한 기업이 지금 상당한 저평가 상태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 그래프는 에바라와 아까 말씀드린 경쟁 기업인 Applied Materials의 valuation을 비교를 한 겁니다. 남색이 에바라고요. 이 주황색이 Applied Materials입니다. 보시면은 뭐 PER도 그렇고 PSR, PBR, EV, EBITDA 할 거 없이 상당히 큰 차이를 보이고 있는데요. 그럼 왜 이 에바라가 경쟁 기업에 비해서 저평가냐 있어서는 맨 오른쪽에 있는 영업이익률을 보시면은 확 체감이 됩니다. 이 Applied Materials의 영업이익률은 30%대인데 비해서 이 에바라는 영업이익률이 대략 한 11% 정도 되는데요. 이렇게 마진이 낮기 때문에 저평가를 받고 있는 겁니다. 근데 앞서 댄 롭을 소개할 때 말씀드렸잖아요. 경영에 개입하는 행동주의 투자자다 그래서 이 댄 롭이 에바라의 경영에 개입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에바라의 이제 마진이 낮은 이유가 비용 구조가 비효율적이고 단가를 너무 싸게 팔고 있는 것 때문에 이제 마진이 낮은 것이다 라고 지적을 했는데요. 이제 본인이 들어가서 이 비용 구조를 개선하겠다. 그러니까 반도체 말고도 아직까지도 펌프나 이런 풍수력 기계들을 만들고 있거든요. 그런 비효율적인 것보다는 이제 포트폴리오를 수익이 잘 나는 반도체 위주로 더 확장을 하고, 그리고 이제 제품도 좀 더 비싸게 팔겠다는 거죠. 그래서 마진율을 앞으로 50%까지 개선을 할 것이고, 그리고 에바라가 지금 재무 상태도 튼튼하고 현금 흐름도 상당히 좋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주주 환원, 자사주 매입하고 해가지고 또 주가를 끌어올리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댄 롭의 새로운 픽인 하이닉스와 에바라를 선택한 이유였고요. 물론 이 댄 롭이 AI를 마냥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것만은 아닙니다. 지금 과열 신호가 있고 이걸 좀 주의 깊게 보고 있다라고 얘기는 했습니다. 채권 시장이죠. 하이 일드 시장과 레버리지 론 시장 자체 규모가 한 3조 달러 정도 되는데 AI 인프라 투자는 3조 달러보다 훨씬 더 크죠. 그래서 지금 규모가 상당히 비대해졌는데 역사적으로 기술혁신 당시에 공급과 수요가 어떻게 맞춰졌나를 보니까 절대 부드럽게 맞춰진 적이 없다. 그러니까 어떤 신기술이 등장을 하면은 수요가 팍 급증을 하고 그 수요를 따라잡기 위해서 공급이 뒤늦지만 급증을 한다. 그러다가 갑자기 수요가 어느 순간 뚝 떨어지게 되고 그러면은 과잉 공급 상태가 되면서 이 수급이 상당히 거칠게 맞춰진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닷컴 버블 당시에 이때 이제 인터넷 혁명이니까 케이블이 핵심이잖아요. 이 광 케이블, 왜냐면 인터넷에 연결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지금 인터넷 시대니까 광 케이블을 최대한 많이 깔자 하고 많이 깔았는데 이 WDM이라는 기술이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광 케이블의 효율성을 상당히 극적으로 늘린 기술이었는데요. 그렇게 되다 보니까 광 케이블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이 데이터 전송이 빠르고 잘 되니까 광 케이블이 많을 필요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광 케이블이 과잉 설비가 됐습니다. 그래서 댄 롭은 AI에서도 이 닷컴 버블 때와 같은 이런 사례가 반복되지 않으리라는 보장은 없다라고 하면서 본인도 예의주시하면서 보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댄 롭의 이야기였고요. 제 생각을 조금만 덧붙이자면 이렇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댄 롭이 AI 투자를 하긴 했지만 여러 군데 다른 데 눈을 돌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음악 산업 쪽도 보고 뭐 다른 쪽도 보고 하면서 AI 주식 외에 다른 주식들도 막 여기저기 건드려 보긴 했는데 결국에는 다시 AI로 돌아왔습니다. 지난번에 소개해드린 폴 튜더 존스가 이런 말을 했죠. 이 강세장에서는 지금 가장 빠른 말이 강세장 끝날 때까지 가장 빠를 확률이 높다. 그러니까 지금 이 강세장을 이끌어온 AI가 이 강세장이 끝날 때까지는 계속해서 1등을 할 것이다 라는 view와 좀 연결이 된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제가 연초에 이 연간 전망을 정리해서 전해드렸을 때 블랙록이 이제는 테마 중심으로 투자를 접근하라 라고 말한 바가 있다고 전해드렸는데요. 그러니까 미국 주식이 좋나, 일본 주식이 좋나, 뭐 유럽 주식이 좋나, 이게 아니라 국적이 아니라 이 테마로 접근하라는 거죠. 지금이 AI가 핵심 테마니까 AI 테마에 맞는 주식이라면은 그 안에 미국 주식이 있고 한국 주식이 있고 뭐 유럽 주식이 있고 한 거다. 그래서 이 주식을 접근할 때 뭐 미국, 유럽, 아시아 이런 식으로 접근하지 말고 테마 중심으로 봐라 라고 얘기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댄 롭도 이렇게 테마 중심으로 접근을 한 거죠. AI 테마를 기준으로 봐서 미국이 비싸고 한국이 싸기 때문에 한국 주식을 산 거지, 뭐 전체적인 시장의 valuation이나 뭐 향후 장기 수익률을 따져서 globally하게 분산한 건 아니다. 그러니까 지금 테마를 중심에 두고 접근을 한 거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오늘도 그럼 거장처럼 투자합시다. 거장연구소장 에릭이었고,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